아, 꼭 지방의원이나 청주시장 후보 공약 같습니다. 제가 청주시장 후보 출마했을 때 생각이 날 정도로 개발 공약 중심인데요. 그 국회의원으로서의 공약 얘기를 좀 듣고 싶은데,
어, 우리 이광희 후보님은 무조건 상대방을 공격하고 어, 현 정권을 무너뜨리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저는 통합의 정치, 미래지향의 정치, 그리고 문제 해결의 정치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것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존경받는 정치, 신뢰받는 정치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서 본인이 정작 이념적이고 내로남불적이고 비논리적으로 <laughs> 공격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시죠?
그런데 이제 민주당이 백팔십 석을 갖고 지난 의회에서 계속해서 입법 폭주를 하며 그리고 탄핵을 남발하고 에, 윤석열 정부가 이런 어떤 심각한 에너지 문제나 환경 문제나 안보 문제를 해결하려고 제출한 법안을 모두 부결시켰습니다. 우리 안보가 위협받고 있는 시점에 국론을 분열시키고 대통령을 탄핵하고 주민소환제나 이런 어떤 제도를 통해서 국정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겠다는 정치인이 과연 바람직한 것인지 국민들은 걱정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후보님께서 유죄 판결을 받으신 사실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 후보님은 민, 이, 이명박 정부 시절 민정비서관으로 재직하면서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횡령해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유죄 판결을 받으셨죠.
어떤 그, 어, 대통령실의 운영에 관한 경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비를 어, 특수활동비에서 받아서 그대로 전달했던 것이 에, 제 사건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 십 년 정도 지나서 문재인 정권에서 소위 적폐 수사를 하면서 어, 그것이 위법이다라고 어, 결론 내리고 저를 처벌했던 것입니다. 제가 그 과정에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푼도 어, 사용한 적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민주당, 제가 속해 있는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범죄 경력자의 선출직 공직자 공천이 배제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그런데 김준모 후보께서는 용케 공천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단수 공천을 받으셨어요. 이게 시민의 입장에서 도덕적 눈높이에 맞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일 년 반 가까이 에, 집권 여당의 당협위원장으로서 서원 주민들과 함께 하면서 지역 사정을 살피고 좋은 정치를 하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그런 제가 공천의 자격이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은 국민들이, 국민들께서 납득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민주당이 어, 범죄 경력자를 어, 공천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민주당의 핵심, 예를 들면 당대표, 그리고 비례위성정당의 당대표, 이런 분들이 범죄 경력이 있고 심지어는 지금 재판까지 받고 있다는 점을 한번 어떻게 설명하고,
김진모 후보 역시 사면복권 바로 다음 날 서원구 당협위원장이 되고 단수공천으로 국회의원 후보가 되었습니다. 이 김진모 후보가 만약에 검사 출신이 아니셨어도 이런 특혜를 받으실 수 있었을까요?
검사의 지위에 있다 또는 뭐 장관의 지위에 있다, 이런 어떤 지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지위에 따르는 역할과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사를 하는 검사는 수사를 하는 것이고, 그 사람이 몇 년 뒤에 또는 다른 시점에서 어, 다른 직책에 오르면 그 직책에 맡겨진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같다 하더라도 전혀 별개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향에 봉사를 하러 내려오셨다고 해요. 그럼 권력 말고 다른 식의 봉사할 수 있는 방법 얼마든지 있거든요. 경제폭망, 민생파탄이라는 언론들을 비롯한 세간의 평가에 대해서 김진모 후보께서는 어떤 대안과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재배, 특히 사과의 재배를 할 수 있는 어떤 기후 면적이 우리나라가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대구 사과 그랬잖아요. 지금은 강원도 사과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작년에 이 과일이 이 꽃피는 시기에 심각한 냉해를 입어서 엄청난 흉작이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과일이 지금 없습니다. 이런 상황 하에서 이 사과값이 올라가는 책임을 윤석열 정부에게 모든 것을 이렇게 덮어 씌우는 이 민주당식, 민주당식 어떤 규정 정치, 이것이 우리 국민들에게 뭔가 잘못된 사인을 주고 있다.
예, 지금 자, 예, 예. <laughs> 김진모 후보님, 알겠습니다. 그, 예, 예, 알겠, 알겠는데요. <laughs> 국가가 나서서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이거를 극복할 수 있었어요. 지금 검사 독재 정권에서는 전혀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일이 터져버린 거죠. 충북에서도 과수 불마름병이나 화상병 때문에 난리가 났었어요. 이 지난 몇 년 동안. 그래서 사과값이 굉장히 폭등할 거고 사과의 그 출하량이 줄어들 것이라고 이미 몇 년 전서부터, 왜 그러냐면 불마름병 한 번 되면 다 비어 없애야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재반 면적이 줄어들어요. 그럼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국가가 여기에 대해서 방치한 거거든요. 서원 구민 중에서 생각해 보시자고요. 부자 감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이 서원구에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서원 구민을 위해 부자 감세를 중단하고 서민들에게 혜택을 나누는 방향으로 정책 전환을 정부에 건의를 좀 하실 생각은 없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의 어떤 경제 문제나 물가 문제는 사실은 글로벌 상황에 기인합니다. 코로나 정국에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은 돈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폭등하고 있어서 미국 연준을 비롯한 세계 모든 나라들이 긴축 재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돌질 않고 돈이 돌질 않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가, 아, 그래서 감사 중단을 건의할 생각은 없으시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자꾸 딴 얘기 하시지 마시고 답변을 해주세요.
이제 세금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정책 전환을 정부에 건의하실 생각이 없으신 거죠? 예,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이제